2025년 12월 72년생 쥐띠에게는 오랜 노력이 결실을 맺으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따뜻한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묵묵히 쌓아온 신뢰가 빛을 발하면서 금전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풍요로운 흐름이 만들어지는 달입니다. 하지만 그저 기다리기만 한다면 이 소중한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특히 건강관리나 가족관계에서 작은 불편함이 반복되었다면 이번 달은 그 문제를 부드럽게 풀어낼 절호의 기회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돈과 건강을 함께 지키는 방법, 그리고 운을 더욱 키우는 실천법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도 함께 나눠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처음으로 72년생 쥐띠의 12월 운의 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한 해를 마무리하며 내면의 힘이 충전되는 달입니다. 72년생 쥐띠에게는 특히 의미 깊은 시간이 되는데 쥐띠가 본래 가진 물의 성질이 이번 달의 에너지와 만나 두 배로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마치 고요한 저수지에 맑은 물줄기가 더해지듯 내면의 지혜와 직관력이 선명하게 깨어나는 흐름입니다. 올해를 돌아보며 정리하는 시기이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씨앗을 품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달 72년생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품어왔던 계획이나 꿈에 대해 구체적인 실마리를 찾게 되는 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막연하게만 느껴졌던 일들이 이번 달에는 선명한 그림처럼 보이기 시작하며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방향이 잡히게 됩니다. 특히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힌트를 얻거나 우연처럼 보이지만 필연적인 만남을 통해 중요한 정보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쥐띠는 본래 눈치가 빠르고 정보를 빠르게 캐치하는 능력이 뛰어난데 이번 달은 그 능력이 더욱 날카롭게 작동하여 작은 신호도 놓치지 않고 기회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관심을 표현하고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72년생 쥐띠는 평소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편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먼저 연락하고 먼저 만남을 제안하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이나 마음에 담아두었던 사람에게 안부를 전하면 그 안에서 뜻밖의 기쁜 소식이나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듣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오래 하지 못했던 일들을 정리하고 내년을 위한 계획을 차분히 세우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차분히 내면을 들여다보며 준비하는 자세가 다가올 좋은 흐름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72년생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경제적으로 예상치 못한 여유가 생기거나 오래 기다렸던 결과가 긍정적으로 마무리되는 경험입니다. 특히 12월 중순 이후로는 마음이 훨씬 가볍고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게 되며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하고 평화로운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연말을 맞아 함께하는 자리에서 쥐띠의 존재감이 더욱 빛을 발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진심 어린 감사와 인정을 받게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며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갑자기 떠오르는 직감이나 아이디어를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쥐띠는 본래 감각이 예민하고 직관이 강한 편인데 이번 달은 그 직감이 특히 정확하게 작동하는 시기입니다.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머리로 복잡하게 계산하기보다는 마음이 끌리는 쪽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주변에서 제안이나 권유가 들어올 때 처음엔 망설여지더라도 한 번쯤 귀 기울여 보면 그 안에 숨어있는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나 소개는 가볍게 넘기지 말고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연말이라 정리할 일도 많고 챙길 것도 많지만 욕심을 내면 오히려 흐름이 꼬일 수 있으니 우선순위를 정해 하나씩 차근차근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건강 관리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불편함도 미루지 말고 빨리 챙기면 큰 문제 없이 편안하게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72년생 쥐띠의 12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순수하게 모이는 시기입니다. 쥐띠는 원래 물의 성질을 타고난 띠이기 때문에 이번 달은 마치 고향으로 돌아온 듯한 편안하면서도 힘이 솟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펼쳐집니다. 특히 72년생 쥐띠는 본인이 태어난 해의 기운과 이번 달의 기운이 서로 손을 맞잡듯 조화를 이루면서 금전적인 면에서 눈에 띄는 움직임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물은 본래 모이고 흐르는 성질이 있어서 돈이 흘러 들어오는 통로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그런 자연스러운 흐름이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가 눈에 보이는 결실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쥐띠는 평소에 조용히 성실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며 사람들과의 관계를 차곡차곡 쌓아가는 스타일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해온 일들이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의 입을 통해 자연스럽게 소문이 나거나 추천의 형태로 이어지면서 새로운 수입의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해서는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작은 보상이나 보너스 같은 형태로 기쁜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누군가의 소개나 권유로 부가적인 수입이 생길 여지도 충분히 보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그동안 미뤄뒀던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집안 곳곳에 쌓여있던 물건들을 정리하고 비워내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물의 흐름은 막힘이 없을 때 가장 잘 흘러가는 법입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고 깨끗하게 공간을 정돈하면 그 빈자리로 새로운 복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입니다. 연말이라는 시기는 모임이 많아지는데 이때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내년까지 이어지는 좋은 인연의 씨앗이 됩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렸던 일이 마침내 풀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답답하게 느껴졌던 일들이 마치 얼음이 녹듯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기운이 생깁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문제에서 막혔던 부분이 뚫리면서 기다렸던 돈이 들어오거나 계약이 성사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뜻밖의 도움이나 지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인 도움을 넘어서 마음의 여유와 안정감을 함께 가져다주며 내년을 준비하는 든든한 밑바탕이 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사람입니다. 평소와 다르게 먼저 연락이 오거나 오랜만에 안부를 묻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인연을 소홀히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속에 금전적인 기회가 함께 담겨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누군가의 제안이나 부탁이 처음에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이 오히려 새로운 수입의 통로가 되거나 뜻밖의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욕심을 내는 것입니다. 물은 흐름이 자연스러울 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데 너무 많이 담으려 하거나 급하게 끌어당기려 하면 오히려 흐름이 막힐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적당히 받아들이고 천천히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또한 연말이라 지출이 많아지는 시기이니 계획을 세워서 쓰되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여유를 두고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72년생 쥐띠의 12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깊고 강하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쥐띠 역시 물의 속성을 타고난 띠이기 때문에 이번 달은 본래의 기운과 시기의 기운이 서로 만나 힘을 더해주는 매우 특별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72년생 쥐띠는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충분히 무르익은 상태이기에 이 달의 물 기운은 마치 고요한 호수처럼 깊이 있는 판단력과 안정적인 선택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투자와 관련해서는 감정보다 직관이 앞서는 시기이며 그 직관이 실제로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정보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믿을 만한 조언을 들을 기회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쥐띠는 원래 사람을 잘 살피고 신중하게 관계를 맺는 성향이 있는데 이번 12월에는 그런 신중함이 오히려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오랜 지인이나 가족 중에서 재정이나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는 이가 있다면 그 대화 속에 작은 기회의 실마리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쥐띠는 본래 현금 흐름을 중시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 시기의 물 기운은 그 흐름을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며 지출보다 저축이나 보존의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마음이 기울어지게 합니다. 이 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이 그동안 미뤄두었던 재정 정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통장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내년을 준비하는 마음가짐으로 차분히 점검하는 시간이 실제로 금전운을 끌어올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또한 투자 관련 정보를 접할 때는 화려하거나 급한 제안보다는 꾸준하고 안정적인 구조를 가진 곳에 관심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쥐띠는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하는 능력이 뛰어나므로 조금이라도 불안한 느낌이 든다면 그 감각을 믿고 한 발 물러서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 시기에는 빠른 수익보다 천천히 쌓아가는 방식이 훨씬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12월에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작은 이득이 생기는 경험입니다. 이는 꼭 돈이 아니더라도 물건을 받거나 할인 혜택을 받는 형태로 올 수 있으며 그 작은 기쁨들이 모여 마음의 여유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신뢰가 깊어지는 시간이 주어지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평안과 함께 실질적인 지원이나 조언도 함께 따라오게 됩니다. 이런 흐름은 단순히 감정적인 위로를 넘어 실제로 다음 해를 준비하는 데 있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반복적으로 들리는 이야기나 우연처럼 보이는 정보의 흐름입니다. 쥐띠는 귀가 밝고 감각이 예민한 띠이기 때문에 같은 주제가 여러 경로를 통해 들려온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흐름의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저축 관련 이야기 혹은 새로운 수입원에 대한 제안이 두세 번 이상 귀에 들어온다면 그때는 가볍게 넘기지 말고 진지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연말이라는 시기 특성상 각종 정산이나 환급이 이루어지는 때이므로 자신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나 놓친 제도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예상보다 큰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급하게 결정하거나 조급한 마음으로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쥐띠는 본래 신중하고 계획적인 성향이 강한데 연말이라는 분위기에 휩쓸려 불필요한 지출을 하거나 충동적인 투자를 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12월만큼은 본인의 원래 성향을 지키는 것이 오히려 가장 큰 투자 전략이 됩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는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습관을 들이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남의 성공 이야기에 흔들리기보다는 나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꾸준히 가는 것이 결국 가장 확실한 길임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72년생 쥐띠의 12월 인간관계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로 쥐띠에게는 본래 타고난 기운과 같은 방향이 맞춰지는 달입니다. 72년생 쥐띠는 물의 성질을 지니고 태어났기에 이번 달은 마치 고향에 돌아온 것처럼 편안하면서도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부드럽게 풀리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특히 12월의 차분한 물 기운은 쥐띠가 지닌 섬세함과 배려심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주며 사람들 사이에서 신뢰받는 존재로 자리 잡게 해줍니다. 이 시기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연락이 뜸했던 사람들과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회복되거나 새롭게 시작되는 기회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우연한 만남을 통해 예전의 따뜻한 감정이 되살아나는 경우가 생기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위로와 함께 실질적인 도움도 받게 됩니다. 또한 직장이나 모임에서도 쥐띠의 차분하고 지혜로운 모습이 주목받으며 조언을 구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인맥의 폭을 넓혀주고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계기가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먼저 손 내밀어 연락하고 만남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쥐띠는 원래 조심스럽고 상대의 반응을 살피는 성향이 있지만 이번 12월만큼은 먼저 다가가는 만큼 좋은 에너지가 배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오랜만에 생각나는 사람에게 안부를 전하거나 가까운 사람들과 따뜻한 식사 자리를 만드는 것이 생각보다 큰 복과 기쁨으로 연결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깊이 있게 들어주는 시간을 가지세요. 쥐띠의 공감 능력은 이 시기 특히 빛을 발하며 그 진심이 상대에게 큰 위안이 되고 결국 그 고마움이 실질적인 도움으로 되돌아옵니다. 이 시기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한 인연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평소 관심 없던 모임이나 행사에 참석했다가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거나 오래된 지인을 통해 새로운 사람과 인연이 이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특히 이 인연은 단순한 만남을 넘어 앞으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소중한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따뜻한 지지와 응원을 받는 일도 생기며 그 안에서 마음의 힘을 얻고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단단히 하게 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쥐띠에게 함께하자는 제안을 해올 때입니다. 그것이 작은 모임이든 큰 프로젝트든 주저하지 말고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나 기회는 이 시기 쥐띠에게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으니 가벼이 넘기지 말고 귀 기울여 보세요. 또한 주변에서 쥐띠를 칭찬하거나 인정하는 말이 들릴 때 그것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앞으로 함께 나아갈 관계의 시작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겸손하거나 자신을 낮추는 태도입니다. 쥐띠는 원래 뒤에서 돕는 것을 좋아하지만 이번 달은 본인의 능력과 생각을 분명히 표현하는 것이 관계를 더 건강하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또한 오해가 생길 만한 상황에서는 즉시 대화로 풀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만큼 감정이 깊어지기 쉬우니 작은 일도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밝고 솔직하게 풀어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72년생 쥐띠의 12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달로 쥐띠에게는 본래의 힘이 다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쥐띠는 물의 성질을 타고난 띠로 이번 달의 흐름과 자연스럽게 하나가 되면서 숨겨두었던 지혜와 직관이 다시 살아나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72년생 쥐띠는 인생의 중심을 잡고 있는 나이대이기에 이번 달의 깊은 물기운이 내면의 안정과 풍요를 동시에 가져다주는 아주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이 먼저 손을 내밀어 도움을 주려는 흐름이 강하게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며 자연스럽게 사람을 모으는 성질이 있는데 이번 달은 바로 그런 기운이 쥐띠 주변에 가득 차오릅니다. 평소 조용히 배려하며 살아온 마음들이 이제는 복으로 되돌아오는 시기인 것입니다. 특히 예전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생각지 못한 곳에서 큰 인연으로 돌아오거나 오래된 지인을 통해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금전적인 여유뿐 아니라 마음의 평안과 자신감을 함께 가져다주는 정말 귀한 흐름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경험을 다른 사람과 나누는 일입니다. 쥐띠는 오랜 시간 쌓아온 삶의 지혜가 많은 띠입니다. 그 지혜를 조용히 간직만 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것이 이번 달 가장 큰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조언을 구하는 사람에게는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도움이 필요한 이에게는 작은 힘이라도 보태는 것이 더 큰 귀인을 불러들이는 씨앗이 됩니다. 또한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조용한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차를 마시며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내면의 힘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거나 오래 바라던 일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일들이 많아지며 그 과정에서 신뢰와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몸의 기운이 안정되고 오래된 피로가 풀리는 회복의 흐름이 찾아옵니다. 이는 내년을 준비하는 아주 좋은 바탕이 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래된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오거나 뜻밖의 제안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이런 신호가 왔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큰 기회를 잡는 길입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끌리는 곳이 생긴다면 그곳을 직접 찾아가 보는 것도 좋은 인연과 복을 만나는 방법입니다. 직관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기에 내면의 목소리를 믿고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쥐띠는 원래 독립적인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릅니다. 작은 부탁도 괜찮으니 마음을 열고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이번 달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방법입니다.